오늘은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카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중국 서부 끝자락에 있는 도시입니다. 오늘은 일단 카스 구청에 가서 간단하게 놀고 내일은 차를 타고 다시엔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다시엔의 통행증을 받기 위해 여행객 센터로 이동했습니다. 외국인은 다른 곳에서 안 되고 꼭 이곳에 와야 된다고 합니다. 통행증 발급을 끝내고 카스 구청으로 이동합니다. 길거리에는 전통 복장을 입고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 상점들은 견과류를 판매하거나 카스 주변 소수민족들의 옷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它这个乐器。
음.
哦，是人弹的。
식당에 들러 밥을 먹습니다.